안녕하십니까, 김준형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물건 살펴볼 건데요. 파주시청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관공서도 상당히 많이 자리잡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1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요. 2층에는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액이 무려 1억 6천만 원대까지 떨어진 금액으로요. 1층에서 장사를 하시면서 2층에서 실거주하는 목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주택이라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이 주택에 대해서 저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채팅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일 20개에서 30개 이상의 물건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비용은 22,000원이고요. 오픈 채팅방은 혼자 입찰이 가능할 때까지 공부하는 스터디 방입니다. 세부 내용은 저희 카페에 방문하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건물의 외관은 이렇게 조금 노후돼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요. 1998년도의 건물입니다. 이 건물을 낙찰을 받는다면 리모델링은 필수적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는 그런 물건으로 보이고요. 인근을 한번 삥 둘러보면 관공서도 위치해 있고, 그리고 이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 이쪽이 대로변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위치도 그렇게 빠지는 지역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변을 쭉 둘러보니까 여기는 매운탕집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는 카페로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주택들도 많이 밀집이 되어 있고요. 건물의 전반적인 영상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1층 같은 경우에는 상가로 되어 있는데요. 아마 현재는 영업을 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니까 이런 짐들이 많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런 짐들은 아마 명도 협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경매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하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의 문은 주택으로 들어가는 계단실의 출입문입니다. 현재는 잠겨 있어서 내부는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계단을 보니까 이렇게 우편물들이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거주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건물 옆쪽으로 들어가 보니까요. 건물 옆은 이렇게 좀 많이 노후가 되어 있죠. 천막도 전부 다 뜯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상가로 들어가는 출입문으로 보이고, 이쪽은 아마 창고로 예상이 됩니다. 건물 뒤편으로 돌아가도 상당히 이런저런 짐들이 많이 방치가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아마 이런 부분들은 좀 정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건물 뒤편으로 돌아가서 건물 뒷부분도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측면의 영상인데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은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의 문이 아마 2층 주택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계단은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실로 보여지고요. 건물의 외관은 상당히 좀 노후도 많이 됐고 페인트 칠도 전부 다 벗겨진 모습입니다. 리모델링은 필수적으로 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건물의 뒷부분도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건물의 뒷부분도 상당히 노후가 많이 됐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부분은 제시의 건물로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는 창고 건물입니다. 이제 내부 도면을 보면서 추가적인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층의 도면인데요. 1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중 근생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15평 정도 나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건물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주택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이 위치해 있었고요. 1층의 문은 이렇게 두 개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한 7평, 7평 이렇게 임대를 줄 수도 있는 건물이고요. 사무실로 사용을 하기에도 괜찮아 보입니다. 2층의 도면인데요. 2층은 투룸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욕실은 하나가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2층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 목적으로 거주를 하시면서 1층에서 장사나 아니면 사무실을 이용을 하실 분들도 괜찮아 보이고요. 2층도 아마 월세를 주면 투룸 같은 경우에는 한 월세 50에서 60만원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옥상의 도면인데요. 옥상은 이렇게 물탱크실이 위치를 해 있고요. 그리고 제시의 건물로 매각이 포함되어 있는 건물이 아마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현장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그 샌드위치 판넬 창고로 이용하는 건물로 보여집니다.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주택은 파주 구도심에 위치해 있는데요. 파주시청과도 인접해 있는 주택의 위치입니다. 파주시청까지의 직선거리는 한 500m 정도, 도보로 8분 정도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고요. 파주시청이 있다 보니까 인근에는 관공서가 상당히 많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관공서가 있다 보니까 기본적인 수요층은 받쳐줄 만한 그런 동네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쭉 보면 인근의 식당도 꽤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 앞에도 식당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한번 road view를 보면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은 이 주택이고요. 바로 옆에도 이렇게 한국국토정보공사라고 관공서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조금만 올라가면 이렇게 대로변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대로변에서 조금만 들어가면 오늘 저희가 보는 경매 목적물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 파주 도심에 위치한 주택이어서 지금 1억 6천만 원까지 떨어진 금액은 상당히 저렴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도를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쭉 보니까 위치는 그렇게 빠지지 않는 주택의 위치로 보여지고요. 아마 이번 회차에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76,920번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금촌동 947-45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토지 면적은 27평 정도 됩니다. 토지 면적이 좀 상당히 작네요. 건물의 면적은 39평 정도 되고요. 매각의 조건을 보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다라고 나오는데요. 지금 소유자는 신탁회사로 되어 있고요. 신탁 대출을 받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위탁자인 소유자가 거주를 하고 있으니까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3억 3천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었고요.
최저가는 지금 반값까지 떨어진 금액인 1억 6,200만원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2025년 12월 18일인데요. 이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서 현장을 한번 방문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각 물건의 현황을 보니까 토지 감정가가 2억 7천만원 정도 됩니다. 현재 금액이 1억 6천만원 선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이니까요. 토지 감정가도 안 되는 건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건물은 공짜로 가지고 오는 그런 셈이 되겠죠. 1층과 2층의 면적을 보니까 1층도 15평 정도가 되고요. 2층도 15평 정도가 됩니다. 2층 같은 경우에는 주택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만약에 월세를 준다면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50에서 60만원 사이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1층 같은 경우에도 시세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80에서 100만원 사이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물건입니다. 1억 중반대 투자해서 월세를 150에서 200 사이를 확보할 수 있다면 수익률은 상당히 좋은 물건이 되겠고요. 그리고 1층에서 장사를 하시면서 2층에 거주하실 분들도 이번 금액이 상당히 낮다 보니까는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물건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제시의 물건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임차인의 현황을 보니까 임차인은 박땡땡으로 신고가 되어 있는데요. 전입신고가 1999년도이죠. 말소 기준 권리는 2022년 11월 4일이다 보니까 대항력이 있다라고 표시가 된 것 같은데요. 임차인 내역을 참조를 해주면 박땡땡은 채무자 법인의 대표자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무자가 전입신고를 하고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은 대항력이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건물의 등기부등본을 보니까 근저당권이 1,000만원 밖에 안 되죠. 근데 소유자가 신탁회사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신탁 원부를 발급을 해보면 실제 채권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도 채권 금액이 1,000만원 밖에 되지 않으니까 취하가 되겠지 또는 변경이 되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신탁 원부를 발급을 한번 해보시고 현장 임장을 통해서 그냥 입찰에 참여하시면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토지 등기부등본을 봐도 건물과 동일하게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전부 다 말소되는 권리입니다. 디스코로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주택 인근의 실거래 사례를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기준으로 평당 600만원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 바로 위쪽으로는 2021년도에 매각이 된 사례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한 건은 469만원 정도의 거래가 됐었고요. 그리고 또 한 건은 666만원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한번 666만원 정도의 거래가 된 road view 사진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road view 상으로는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는데요. 아마 이 건물 뒤쪽에 있는 건물인 것 같아요. 이면에 있어서 road view로 잘 잡히지 않는 건물이 2021년도에 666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살펴보니까 이 밑쪽으로는 상업지역이어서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보다도 평당가가 훨씬 비싼 그런 지역으로 보입니다. 아마 이 도로 평화로 이 건너편으로 실거래 사례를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2023년도에도 평당 563만원 정도의 거래가 된 주택이 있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도 아마 로드뷰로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전부 다 이렇게 이면에 있는 주택이 500만원대, 600만원 초반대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 아마 이 다오주택, 단층짜리 주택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마 저런 주택과 비교를 해봤을 땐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이 입지적인 부분이라든지 월세도 훨씬 더 잘 나오는 위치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인근에 매각 사례로 검토해 볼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요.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디스코로만 보더라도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저렴한 편에 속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는 물건이고요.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마 현장 나가셔서 인근의 부동산에서 오늘 저희가 보는 부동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얼마 정도면 매각이 되고 월세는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를 충분히 검토를 하고 입찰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터넷으로만 보더라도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1억 6천만 원이면 좀 상당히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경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경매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